예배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되는 물건을 치워놓아요. 예배 중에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해요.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꼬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Bend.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1, 2, 3, 4, tumbling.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꼬클럽 시작. 시작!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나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 짠짠 빛나는 최고의 스타. 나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 온 세상 가득히 빛 비추리. 지혜 있는 사람은 하늘의 밝은 빛처럼 반짝 빛날 것이요, 하늘의 저 별들처럼. 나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 짠짠 빛나는 최고의 스타. 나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 온 세상 가득히 빛 비추리.
많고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이끈 사람은
하늘의 저 별처럼 영원히 빛날 것이야. 온 세상을 밝게 비추는 하나님 나라의 별이 될 거야. 나는야 예수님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 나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 짠짠 빛나는 최고의 스타. 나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 온 세상 가득히 빛 비추리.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회에 많은 친구들이 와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지혜로운 친구들로 자라게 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을 높이며 예배하기로 해요. 우리 다 함께 인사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샬롬! 우리를 닮은 사람을 만들자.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은 누구를 닮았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의 엄마와 아빠를 닮았겠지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의 엄마와 아빠는 누구를 닮았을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의 엄마 아빠의 또 엄마 아빠인 할아버지 할머니를 닮았겠지요. 그렇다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또 누구를 닮았겠지요? 그래요. 낳아주신 분, 또 할아버지 할머니의 엄마 아빠를 닮았지요. 이렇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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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가며 최초의 사람은 누구를 닮았을까요? 그 대답은 성경에 나와 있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 성경 말씀 읽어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1장 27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27절 말씀. 아멘. 이 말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다라는 말은요, 하나님을 닮게 사람을 만드셨다라는 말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말씀을 기억하고 있나요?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분은 누구인가요? 맞아요. 우리 하나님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이 세상을 멋진 세상으로 만들어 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께서 만드신 멋진 세상을 한번 볼까요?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해와 달과 별도 만드시고 멋진 동물들도 만들어주시고 물고기와 새들도 만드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그렇다면 가장 마지막에 만든 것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아주 아주 특별하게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이 세상을 만드셨는데 모든 것들은 말씀으로 만드셨지만 사람은요, 특별히 흙을 가지고 직접 하나님께서 빚으셨어요. 눈도 만들고 코도 만들고 입도 만들고 귀도 만들고 머리도 만들고 팔도 만들고 다리도 만들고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후 하고 불어넣었더니 움직이는 멋진 사람 아담이 만들어졌어요. 최초의 사람은 바로 아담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 생각하시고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신 이후에 아담의 갈비뼈를 하나 꺼내서 여자를 만드셨어요. 아담에게 그 여자인 하와를 데리고 갔을 때 아담이 딱 보고, 우와! 이 여자는 바로 나구나. 나로 만들었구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구나 라고 고백을 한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을 닮도록 만드셨어요. 이 말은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을 닮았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생각과 마음도 하나님을 닮았다는 말이에요. 세상의 모든 것들은 생각할 수 없지만 우리 사람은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생각할 수 있어요. 무엇이 옳은 일인지 무엇이 옳지 않은 일인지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바르게 행동할 수 있어요.
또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을 닮았어요. 온유한 마음, 겸손한 마음, 남을 섬기는 마음, 도와주고 싶은 마음, 이 아름다운 마음들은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은요, 우리의 외모뿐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행동들이 하나님을 닮게 우리를 지으셨다는 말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사람을 왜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을 닮도록 만드셨을까요? 그 이유는 첫 번째, 하나님은 하나님을 닮은 사람을 너무 사랑하셔서 그 사람들과 늘 함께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사람들은요, 늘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뻐하며 찬양해야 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만들어 주셨어요. 두 번째는요, 우리가 하나님은 아담 혼자 만든 것이 아니라 아담을 통해서 여자를 만드셨어요. 왜 만드셨을까요? 서로 사랑하라고 만들어 주셨어요. 서로 사랑하며 도우며 살아가라고 만들어 주셨어요. 아담이 하와를 보고 너는 나구나 라고 고백했어요. 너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구나. 너는 나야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사람들은요, 서로를 바라볼 때 우와, 너는 나구나. 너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특별한 존재구나. 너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하며 도와주기 위해서 나에게 주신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며 사람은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만드셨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잘 관리하며 바르게 행동하며 이렇게 살라고 다스리라고 만들어 주셨어요. 사람만이 손을 이용해서 뚝딱뚝딱 만들 수 있고 사람만이 이 세상을 아름답고 멋지게 관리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으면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꼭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 세 가지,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사람과 사람에게는 서로 사랑하며 이 세상을 아름답고 멋지게 관리해야 한다는 그 사명자로 우리를 지으셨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멋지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우리 모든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배운 말씀 기억하면서 전도사님을 따라서 외쳐볼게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특별한 존재예요.
잘했어요. 우리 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해요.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닮은 특별한 존재로 만드신 목적을 따라 하나님을 온전히 기뻐하며 사랑하며 늘 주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람들을 사랑하며 도우며 살아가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세상을 멋지고 아름답게 잘 보존하며 관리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송 부르면서 하나님께 헌금 드릴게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이번 달 암송 말씀입니다. 율동과 함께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암송해 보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시편 23편 말씀. 아멘. 한 번 더 해볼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시편 23편 말씀. 아멘. 이번에는 같이 해볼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시편 23편 말씀. 아멘. 잘했어요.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